안녕하세요. 플레이렌싱입니다. 이번에는 여행용 소형 전기 주전자 켄우드 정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아주 소형으로 굉장히 작습니다. 앞부분은 이렇게 생겼고 옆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윗부분의 뚜껑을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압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동전 같은 걸로 이렇게 바꿨다가 또 이렇게 바꿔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죠. 파워 버튼은 전원을 연결하면 당연히 불이 들어오게 되고요. 용량이 얼마 정도 되는지 참 궁금하셨죠? 최대로 끓일 수 있는 용량은 종이컵 하나, 둘, 셋, 세 잔입니다. 이 종이컵 한 잔으로 커피를 마실 수 있다고 하면 하나, 둘, 셋, 세 잔 정도의 커피와 녹차를 마실 수가 있죠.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김치 짬뽕밥 같은 경우에는 종이컵 두 잔 정도 해서 넣고 마지막 한 잔은 커피나 녹차를 마실 수가 있고요. 바로 비빔밥 김치 같은 경우에는 비빔밥에 컵 한 잔, 그리고 된장국에 컵 한 잔, 그리고 마지막은 커피와 녹차를 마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형 여행용 전기주전자 켄우드 정품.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